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, everything you fantasize. For one moment with you, girl. I want all the lovey-dovey sex. You rent out with the lovey-dovey sex. With you, I want it all.
마켓컬리 시켜서 지금 언박싱했는데
Girl, you are a winner when I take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. When I be around you, won't you give me a call?
오징어 시켰어요.
I wanna drive all night, wanna take your private jet to the sunny Maldives. Wanna make you smile with you, I want it all.
속초 가요.
You got it, got it, got it all. Your body to your smile, want you to my own. And I just
소떡소떡.
어,
사장님,
난 섰다.
소떡 하나 주시고요. 네. 오징어는 여기 안, 그건 안 파나 보네?
어.
소세지? 네네.
어, 저런 거 생겼다.
어.
네.
비닐봉지 없어요? 네네.
이거 안 먹고? 이거 엄청 큰데?
주문 어디서 해야 돼요?
응.
영수증 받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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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 찍었어. <laughs> 발라줄게.
응. 잘 찍혀?
어?
잘 찍혀?
응.
야, 아니, 괜찮아.
아니, 올려.
아, 이건 뭐?
음.
비 올 것 같아.
날이 너무 쌀쌀해졌는데? 아, 저기 분위기 좋네. 업어주고. 어. 나도 업어줄까, 니마?
부럽다.
업어줄게.
아니, 나 나중에 뒤에 그거.
뭐가 뒤에 치마라서 괜찮지 않아?
아니, 뒤에 뾰루지.
뾰루지는 좀 이따 짜줄게. 투명하게 잘 나오죠.
네. 아, 저 사람 쓰레빠시 넣어서 저렇게 업어주나 봐요. 저는 지금 모래 다 들어갔는데 저 사람은 그렇게 하나 봐요.
여기 쓰레빠 신었잖아. 뭐, 오빠 업어준다 그랬잖아.
응.
뭐, 저 사람한테 업히고 싶다는 거야? 응. 욕했어요. 쌍이래요, 쌍.
뭐? 쌍이 아니고.
쌍.
뭐냐, 니? 응?
어.
헤헤. 사이 좋아요.
네. 헤헤. 갑자기 추워졌네.
갑자기 날씨 비 올 것 같아요.
그러니까 28도, 26도 이랬다가 갑자기 16도 정도 되는데.
짱나네. 카페 앞에 될 데 있어요.
카페 앞에 있죠? 땄는데 이제 바다가.
화장실에 비데 없어. 안 갈 거야?
응.
근데 그 호텔에도 비데 없어.
응. 괜찮아.
비 와요.
그러니까 비 와요.
에휴.
에이요?
오징어 순대 사러 왔는데 추워요.
가디건 입으라 그랬잖아요. 간편식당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?
예. 근데 오빠 아무 데서나 사도 똑같지 않아 사실?
그렇긴 해.
우리가 그때 먹었던 데는 일로 가면 있어.
그러니까.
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보면 저기 신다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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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포장하고 10분 있다가 오라고 해서.
커피숍 갈까?
아니요. 둘러보고 있어요. 술빵 있는지 찾아볼까?
어. 어.
오빠 술빵 먹고 싶다면 여긴 없을 것 같다? 아까 그 아저씨가 사갔거든? 사갔거든?
어.
새우튀김 좀 살까, 영화?
새우튀김?
어. 어차피 안 나올 거면은 새우튀김 같은 건 사야 되거든? <laughs> 달달달.
와우. 지금 겨울이에요?
달달.
왜 이렇게 추워요?
그러니까.
나 혼자만 지금 하와이 사람이라고.
아, 갑자기 너무 추운데? 어, 오빠 옷 준다 그랬잖아. 지금 사람들 뒤에 패딩 입었는데.
나 혼자?
옷 갖고 올까?
아니? 괜찮아.
저 어차피 차 있는데 저쪽으로 가보자.
응.
가서 옷 갖고 오자.
아니야, 나 괜찮잖아.
안 괜찮잖아. 여기 날씨 좋았었으면 이뻤겠다, 여기.
어. 사와요. 일로 와.
어.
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명태식혜.
아, 그래?
오징어순대, 아바이 순대, 새우튀김, 테라. 야!
전복 살아있는 거예요?
지져, 지져.
뒤져봐, 그냥.
<laughs>
뒤져봐. 그냥.
되게 잘 나온다.
가만히 있어.
그치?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지져버려.
어, 이거 위에도 있네? 여기 위에도 있어.
여기도 앉는데요?
응.
우와. 얼어 죽을 것 같아. 오늘 세 잔째 마셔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이스 카페 모카입니다.
괜찮잖아.
<laughs> 조식. 밥이랑 소세지만 먹나? 요건 수정과고요. 저는 <laughs> 두 번째 식사입니다.
이제 체크아웃하고 남양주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아노, 수제비 먹으러 갈 거예요.
밑에 조심하고.
응.
사람들 얼마나 시키는지 알아? 그냥 설명하기 어렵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절대 안 그래요. 우리나라 사람들 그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. 그래요. 시간이 안 돼. 그냥 외우세요. <laughs>
아, 안 찍고 있었어, 오빠. <laughs> 오빠 안 찍고 있었어.